안녕하세요, 우지한입니다. 오늘 야간 나왔습니다. 아까 낮에 나왔었는데 나와서 한 30분 정도 돌았어요. 근데 콜이 안 잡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집에 와서 쉬었습니다. 그냥 오늘 몸 상태도 어제 새벽 5시 넘어서 잤나 그래가지고 계속 피곤해가지고 몸 상태도 안 좋고 해서 그냥 더 푹 자고 저녁 먹고 나왔습니다. 지금 첫 번째 이제 픽업을 하러 가고 있어요. 피자를 픽업하러 가고, 좀 배달지가 좀 외진데라서 고민 좀 했는데 일단 5천 몇백 원이라서 첫 콜이고 그러니까 가기로 했습니다. 출발하고, 오늘은 2만 원만 채웠으면 좋겠네요. 한번 가봅시다. 지금 첫 번째 배달 픽업해서 이제 가고 있고, 아까 주간에 30분 동안 이 콜이 안 잡히더라고요. 이게 배차 수락률이랑도 관련이 있나? 제가 배차 수락률을 지금 보니까 4%거든요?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4%밖에 안 돼요. 다른 사람들은 어떨지 모르겠는데. 근데 모르겠네.
1km 앞 회전 교차로에서 12시 방향입니다.
4%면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낮은 거겠죠. 그래서 저는 주간보다는 야간에 집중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야간은 그래도 콜이 좀 있어요, 확실히. 근데 좀 고민 좀 해봐야겠습니다. 주간을 좀 비중을 야간에 둬야 될 것 같아요. 수익도 더 줄어들겠지, 주간에 거의 안 하게 되면은.
어쩔 수 없죠. 이젠 좀 효율성을 더 따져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한 2주, 3주, 2주 됐나 지금? 2주 정도 하다 보니까 요령이 조금씩 생기는 것 같아요. 가성비 있게 해야죠. 효율 있게.
자동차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가봅시다. 첫 번째 배달 완료. 지금 배달 끝난 지 한 10분, 15분 됐나? 콜이 안 들어오네요. 나 완전 찍혔나? 하도 거절 많이 해가지고. 왠지 그런 것 같은데? 콜이 너무 안 들어오는데? 하나 들어왔었는데 2,900원이라서 또 거절했죠.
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
콜이 안 들어오네. 지금 두 번째 픽업을 했고 이제 배달하러 가고 있어요. 콜이 안 와서 쿠팡으로, 이번엔 쿠팡이츠로 켰거든요. 쿠팡이츠에서 콜이 하나가 왔네. 그래서 배민 끄고 쿠팡이츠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이거는 거리는 한 5km? 4km? 근데 좀 외진데라서 5,000원이고, 외진데, 계속 외진데 걸리네. 거기서 또 콜이 있을려나 모르겠어요. 어쨌거나 한 단가는 나쁘지 않죠. 한 5km 정도, 아니, 4.5km? 5,000원 되고. 그쪽에서 콜이 또 있으면 좋겠네요. 가봅시다. 지금 두 번째 배달 다 왔는데, 이거 무슨 현관이 열리지가 않아. 비밀번호를 눌러도 그렇고 이 단추가 먹히질 않아. 지금 두 번째 배달인데 잘못 가서 여기서 또 잘못 가가지고 10분 헤맸어 여기서. 아, 왜 이러냐. 어쨌거나 지금 이제 두 번째 배달 완료하겠습니다. 아, 오늘 진짜.
안내를 종료합니다.
지금 이제 세 번째 배달 픽업했고, 커피 픽업했고, 이제 배달하러 가고 있습니다. 거리는 가까워요. 2km? 2km고 가격은 4,000원. 아, 오늘 왜 이렇게 헤매지? 아, 아까 두 번째에서, 방금 전에 두 번째 배달에서 완전 헤맸네. 아, 무슨 406호인데 404호 가가지고 잘못 넣을 뻔했어. 아, 그 앞에서 보고 다시 가가지고 백했죠. 아. 오늘은 정신이 없네요. 그래도 오늘 쿠팡이츠가, 오늘은 쿠팡이츠가 계속 그래도 콜이 들어오네요. 네, 외진 지역인데. 아, 뭔 냄새야. 자, 세 번째 배달지로 가봅시다. 아, 지금 세 번째까지 배달 완료를 했는데 이것도 또 헤맸어. 아, 여기 주택가인데, 아니 뭐 이거 길을 왜 이렇게 찾기가 힘들게 만들어놨는지 모르겠네. 아, 내가 못 찾는 건가? 여기 주택은 길이 없어. 길이 뭐 얼마나 돌아가야 되는 건지 모르겠고, 어떻게 우연치 않게 여기 앞에서 고객을 만나가지고 그냥 전달해 줬는데, 아, 오늘 이상한데. 어쨌거나 아, 또 모르겠다 진짜. 아, 오늘 현타가 많이 오네요. 낮에는 콜이 없어서 그렇고, 저녁에는 길 찾는 것도 그렇고, 아, 실수할 뻔한 것도 그렇고, 현타가 많이 오네요. 아.
일단 네 번째 콜 기다려 보겠습니다. 지금은 네 번째 콜 받아서 이제 음식 픽업하러 갑니다. 중국집. 오늘 내 실수도 있었고, 뭔가, 안 풀리네. 원래 다 이런 건가? 배달하는 사람들 다 이런가요? 뭔가, 이거 쉽지만은 않은데? 일단 정신 차리고 네 번째 픽업하러 갑니다. 네 번째 픽업, 이거 중국집에서 픽업했고, 이거 탕수육 냄새가 끝내주네. 밥을 먹고 나왔는데도 저 냄새가 그냥 자극하는구만. 지금 이제 정신 차리고 마지막 콜이 될 것 같아요. 정신 차리고 오늘 내 건 하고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. 네 번째 배달. 배달 완료. 오늘은 4건 했고 2만원 벌었고, 근데 시간은 2시간 좀 넘었구나. 어쨌거나 중간에 헤매고 쇼하고 했는데 무사히 잘 마쳤습니다. 내일 주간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.